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26살이고 무역학을 공부하고 있는 윤상현입니다. 저는 교환학생을 가기 위해 아이엘츠 공부를 했고 이번에 시원스쿨랩 아이엘츠 단기간에 고득점을 취득해서 후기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영광입니다. 아이엘츠를 공부하게 된 계기는 교환학생의 지원도 하고 그리고 나중에 영국으로 대학원을 가려는 생각도 있어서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토플을 공부하다가 시험 형식이 저랑은 정말 안 맞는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또 그러던 중에 친구들이 아이엘츠가 토플보다 더 쉽다는 얘기를 해줘서 아이엘츠를 한번 훑어봤는데 토플과는 많이 달랐지만 토플보다는 쉬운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루틴에 맞춰서 공부하는 걸 선호해서 학원은 아무래도 시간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제가 원할 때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인강을 선택했어요. 이미 토플에 돈을 많이 썼던 터라 최대한 돈을 많이 아끼면서 시험을 보려고 했는데 아이엘츠 환급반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다른 곳에 비해 환급 조건이 제일 쉬운 시원스쿨 아이엘츠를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토플은 90점을 받았었던 상황이었어요. 근데 토플 점수가 그 이상은 공부해도 잘 오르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영어 회화 학원을 3개월 정도 다닌 상태였는데 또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 상태여가지고 점수가 잘 나오지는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총 5일 동안 공부했는데요. 교환학생 지원을 위해서 빠르게 점수가 필요했고 그만큼 극한의 효율을 추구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5일 만에 시험을 봐야 했기 때문에 시간을 세세하게 따로 나눠서 해야지라는 생각은 안 했어요. 그리고 단어는 최대한 모르는 단어 위주로 틈틈이 외우는 식으로 공부를 했고요. 일단 공부를 시작하면 책의 처음부터 강의를 들으면서 어디서 어떤 문제가 어떻게 나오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시험을 처음부터 끝까지 약간 그려간다고 생각하면서 공부했던 것 같아요. 저는 아이엘츠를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유형을 파악했어요. 결국 이 시험도 유형이 정해져 있는 시험이고 점수는 유형에 누가 잘 맞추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유형에 맞춰서 어떻게 잘 맞출 수 있게 공부하고 잘 풀어내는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리딩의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 지문도 굉장히 길고 문제도 꽤 많아요. 이 13문제나 되기 때문에 한 번에 그냥 다 읽고 이렇게 문제를 푼다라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문제 유형을 먼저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지문당 각 세 유형으로 나오는데 어떤 유형으로 나왔는지 파악을 한 다음에 각 유형당 첫 번째, 두 번째 문제를 봤어요. 1번을 한번 읽어보고 2번을 또 읽어보고 아, 어떤 걸 물어보고 있구나. 2번 유형의 1번 문제는 어떤 거고 2번 문제는 어떤 거고 또 3번 유형에 어떤 걸 넣기를 원하는구나 라고 일단 파악을 한 다음에 바로 지문으로 넘어가서 1지문을 먼저 읽었어요. 1번 단락을 이렇게 한번 읽는 과정에서 여기에서 보였던 이 키포인트들, 1번 같은 경우에는 알프레드 아들러라는 이름이 나오고 또 그 문장 속에서 키포인트가 되는 단어 하나를 동그라미 친 다음에 여기를 넘어가서 똑같은 사람의 이름이 나오고 똑같이 동그라미 치고, 어차피 이 1번 유형의 이 내용은 이 안에서만 나올 테니까 여기에 집중해서 이거를 그렇게 풀었던 것 같아요. 아이엘츠 리스닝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단어를 따라서 적는 유형이고, 그리고 스펠링을 하나라도 틀리면 틀렸다고 처리되기 때문에 스펠링을 잘 기억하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해요. 여기 책에 나와 있듯이 이 아이엘츠 리스닝 답안 작성법을 잘 읽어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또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지도 평면도 도의 명칭 표시 문제 같은 경우 제일 중요한데 You're here이라고 여기에서 시작한다라고 적혀져 있는데 여기에서 리스닝을 잘 따라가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한 번이라도 놓치게 되면 이게 여기를 말하고 있는 건지 여기를 말하고 있는 건지 잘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writing 같은 경우에는 각종 표현을 외우는데 중심을 뒀어요. 왜냐하면 시험장에서 나오는 문제는 어차피 내가 처음 보는 내용일 테고 거기에 써먹을 수 있는 필요한 표현을 알고 있어야 그걸 내가 처음 보더라도 어떻게 써야 될지 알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책에 나와 있듯이 각종 paraphrasing 방법이나 아니면 여기 수치 데이터에 자주 사용되는 표현 같은 경우에는 figure 4나 respectively 이런 표현들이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에 따라서 쓸 수 있느냐 없느냐가 갈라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표현을 알고 있는지, 특히 여기서도 도해에 자주 사용되는 표현 같은 경우에도 내가 영어로 어떤 단어를 써야 할지 모른다면 완전하게 표현을 할 수가 없으니까 둘러싸여 있다, A에서 B로 이동하다 이런 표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형광펜으로 치면서 표현들을 주로 외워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샘플 writing을 직접 써보면서 외운 표현들을 내가 처음 보는 내용에 적용시켜보고 그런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Speaking은 유형을 파악하고 짧은 시간 안에 대답을 막 쏟아내야 되기 때문에 생각을 간단히 하고 바로바로 내뱉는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연습을 많이 하면 할수록 점점 침착해지고 썼던 표현들이 계속 기억나서 다른 데에 또 써먹을 수 있으니 speaking과 writing은 정말 연습이 답인 것 같습니다. 시원스쿨 아이엘츠는 공통적으로 빈출문제 유형들이나 이 유형은 어떻게 나오고 몇 명의 화자가 대화를 하는데 누구에게 더 집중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짚어준 것이 좋았어요. 그래서 학원에서 공부하기에 시간이 맞지 않으시는 분들이나 코로나 때문에 사람 많은 곳에 가기 부담스러우신 분들, 그리고 혼자 주도적으로 공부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인강을 듣는 게 학원에서 공부하는 것보다도 정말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부만 열심히 해도 돈을 돌려주는 이 환급반이 있어가지고 동기부여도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